많이 먹어라.
아, 오빠, 그렇게.
스테이크가 아니고.
와, 진짜 다 몰라. 담배 피시고
왜 안 먹고 그걸 빨고 있어?
언니 자리 원래 자리.
아, 나 이어폰 어제 산 건데?
반갑습니다. 저는 수원에서 왔고요. 닉은 둥지입니다. 나이는 74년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희동에서 온 자유시간 영국입니다. 나이는 72년생이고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대문에서 살고요. 나이는 69년생입니다. 닉은 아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닉네임은 그냥 이름을 땄습니다. 용구라고 했고요. 사는 데는 남영리에서 왔습니다. 71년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정나들 상영이고요. 연도는 73년생이고 사는 곳은 지금 현재 응암동에 살고 있습니다.
오! 민이고요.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69년생입니다. 김정태입니다. 저 70년생이고 사는 곳은 잠실입니다.
여러분들이 넘어가지 않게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네. 그리고 자기 얼굴이 나오면 안 된다든지 사진을
79년?